잘 늙는다는 건 무엇일까요? 젊을 때는 잘 산다는 말이 분명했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가족 책임지고 남들만큼 해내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기준이 바뀝니다. 얼마나 가졌느냐보다 얼마나 편안하냐가 중요해지고 무엇을 이뤘느냐보다 무엇 때문에 잠을 설쳤느냐가 더 또렷해집니다. 노후에 누가 제일 팔자 좋은 사람일까? 큰 집 한 채 딱 해놓고 통장에 돈이 넉넉한 사람일까요? 아니면 자식이 잘 돼서 우리 애는 의사야, 변호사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일까요? 대부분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예전엔 그랬습니다. 노후란 결국 얼마나 가졌느냐의 문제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실제로 나이 든 분들을 가까이에서 오래 지켜보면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돈이 많다고 밤이 편해지는 것도 아니고 자식이 잘 됐다고 마음이 놓이는 것도 아니더라는 겁니다. 오히려 진짜 팔자 좋은 분들은 겉으로 보면 참 평범합니다. 집도 크지 않고 옷차림도 소박하고 자랑할 이야기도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은 하루를 시작할 때도 마무리할 때도 마음이 급하지 않았습니다. 돈이 많아서도 아니었고 자식이 잘 돼서도 아니었습니다. 그분들은 삶에서 몇 가지를 끝까지 지켜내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머무는 자리였습니다. 노후의 가장 큰 변화는 삶의 반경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멀리 가지 않게 되고 새로운 장소보다 익숙한 공간을 더 찾게 됩니다. 그래서 집은 자산이기 전에 생활의 기반이 됩니다. 큰 집이 아니라 몸에 맞는 집, 내 동선에 맞는 공간, 넘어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구조, 그게 노후의 집입니다. 어떤 분은 평생 모은 돈으로 큰 집으로 이사할 기회가 있었지만 결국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를 물었더니 여긴 내가 눈 감고도 다녀요. 그 한마디로 설명이 끝났습니다. 노후의 팔자가 좋은 사람은 삶의 주도권을 공간 안에서 잃지 않은 사람입니다. 누군가의 집에 얹혀 사는 순간 아무리 말이 편해도 마음은 조심스러워집니다. 그래서 내 공간이 있는 사람은 이미 반은 안정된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매달 끊기지 않는 생활의 리듬입니다. 노후의 돈은 부의 문제가 아니라 예측의 문제입니다. 얼마가 있느냐보다 다음 달이 그려지느냐가 중요합니다. 생활비가 불확실하면 사람은 말수가 줄고 표정이 굳습니다. 반대로 크지 않은 돈이라도 매달 같은 리듬으로 들어오면 하루의 결이 달라집니다. 누군가에게 손을 내밀지 않아도 오늘 하루를 감당할 수 있다는 감각, 그게 자존감을 지켜줍니다. 노후의 가장 힘든 순간은 돈이 없을 때가 아니라 돈 이야기를 꺼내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팔자가 좋은 사람은 큰 돈을 꿈꾸지 않고 끊기지 않는 구조를 만듭니다. 세 번째는 혼자 있는 시간을 견디는 힘이 아니라 혼자 있는 시간을 다루는 힘입니다. 외로움은 사람이 없어서 생기지 않습니다. 시간이 비어 있을 때 생깁니다. 그래서 편안한 노후를 사는 분들은 하루에 작은 규칙이 있습니다. 아침에 정해진 시간에 나가는 산책, 점심 뒤에 듣는 라디오, 저녁 전에 보는 뉴스, 자기 전 적는 한 줄 메모. 대단하지 않지만 시간이 흐른다는 감각을 붙잡아 줍니다. 혼자 있어도 하루가 흘러가고 있다는 느낌이 있으면 외로움은 소음이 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관계를 줄인 사람이 아니라 관계를 정리한 사람입니다. 노후의 관계는 많을수록 좋은 게 아닙니다. 에너지를 쓰는 관계보다 에너지를 빼앗지 않는 관계가 중요합니다. 전화가 울릴 때 반가운 마음보다 부담이 먼저 든다면 그 관계는 이미 무겁습니다. 팔자가 좋은 분들은 미안함으로 이어지는 관계를 조용히 정리합니다. 설명하지 않고 변명하지 않고 조금씩 거리를 둡니다. 그 선택이 그의 밤을 편안히 지켜줍니다. 다섯 번째는 원칙 하나를 끝까지 지키는 태도입니다. 노후를 흔드는 건 큰 사건이 아니라 작은 예외입니다. 이번만 가족이니까 이 말에 흔들리면 삶의 기준이 무너집니다. 원칙은 차갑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원칙이 불안을 막아줍니다. 여섯 번째는 몸과 싸우지 않는 하루입니다. 노후의 행복은 큰 즐거움이 아니라 혼자 걷고, 혼자 먹고, 혼자 비울 수 있는 힘. 이 기능이 유지되는 하루는 이미 잘 사는 하루입니다. 몸을 바꾸려 하지 않고 몸에 맞춰 사는 사람, 그 사람이 오래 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자가 좋은 노후의 공통점은 후회를 키우지 않는 태도입니다. 과거를 곱씹지 않고 미래를 앞당겨 걱정하지 않는 삶. 오늘 하루 무탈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여러분, 노후의 팔자는 운이 아닙니다. 그동안 해온 선택의 누적입니다. 작은 것 하나를 나를 위해 끝까지 지켜낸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잘 늙은 사람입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단단한 삶, 그게 노후의 가장 팔자가 좋은 삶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조건들을 지켜온 분들의 하루를 조금 더 들여다보면 그 차이는 더 분명해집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오늘 뭘 해야 하나를 고민하지 않는 사람은 이미 마음이 안정돼 있습니다. 오늘 꼭 해야 할 일이 없어도 오늘 하지 말아야 할 일은 분명한 사람, 그 사람이 노후를 흔들리지 않고 삽니다.
누군가는 아침마다 휴대폰을 붙잡고 자식 소식을 확인하며 하루를 시작하지만 누군가는 창문을 열어 햇볕의 각도를 먼저 확인합니다. 누군가는 통장 잔액부터 떠올리지만 누군가는 오늘 점심에 뭘 먹을지를 먼저 생각합니다. 이 작은 차이가 하루를 바꾸고 하루가 쌓여 노후의 질을 바꿉니다. 팔자가 좋은 분들은 기대치를 낮춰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현실을 정확히 받아들이고 거기에 맞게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괜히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괜히 어제의 선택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저 지금의 몸과 지금의 형편과 지금의 관계를 기준으로 오늘을 설계합니다. 그래서 감정의 폭이 크지 않고 그래서 삶이 요동치지 않습니다. 노후에 가장 위험한 건 불행이 아니라 불만입니다. 가지지 못한 것에 마음을 두는 순간 이미 충분한 것들이 보이지 않게 됩니다. 잘 늙은 사람은 더 얻으려 애쓰지 않고 이미 가진 것을 오래 유지하려 애씁니다. 그래서 생활이 단순해지고 선택이 줄어들고 결정에 후회가 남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 증명할 필요가 없어진 삶, 그게 노후의 자유입니다. 젊을 때는 결과로 평가받았다면 나이가 들수록 과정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편안해집니다. 오늘 하루가 어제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사실을 불행으로 느끼지 않고 안도감으로 느끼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안정된 노후를 살고 있는 겁니다. 결국 잘 늙는다는 건 무언가를 더 이루는 게 아니라 더 이상 무너지지 않아도 되는 상태에 이르는 일입니다. 이 기준을 이해하는 순간 노후는 두려움의 시간이 아니라 정리의 시간이 됩니다. 정리된 삶은 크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삶은 그 자체로 팔자가 좋은 삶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도 함께 나눠주세요.